창신동에 있는 카페 겸 태국 레스토랑 밀림에 왔습니다. 밀림 입구 참 특이하죠? 네, 밑에는 돌로 징검다리식으로 해놓고 양쪽에는 옛날 있던 벽 그대로. 참 특이하네요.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. 여기가 입구입니다. 네, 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주 특이한 카페네요. 네, 다음 왼쪽으로는 창신동 옛날 건물들이 그대로 있습니다. 저 멀리는 한양도성 보이고 있네요. 자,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이 층입니다. 이런 음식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네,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이 층이 이렇게 생겼네요. 정말 멋있네요. 창신동의 핫한 레스토랑 겸 카페 사원 밀림 내부 모습입니다. 네, 창밖으로는 창신동의 구옥 건물들이 보이고 저 건너편에는 성곽 한양도성도 보입니다. 네, 이곳의 명물인 창신동, 네, 멋있습니다.
I could fly to Paris in my bag and coat. Why do I live my life alone with nothing at all? But when I dream, I dream of you. Maybe someday you will come true. When I dream, I dream of you. Maybe someday you will come true.